나의 어릴 적 꿈은 초인적인 힘으로 사람들을 돕는 멋진 히어로. 나는 매일 히어로가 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다. 매일 팔굽혀펴기, 달리기, 그리고 국영수 위주의 공부. 그리고 나는 진정한 히어로가 되기 위한 최종 관문, 진짜 히어로를 만들어줄 이곳에 도착했다. 수많은 히어로들을 배출한 명문학교, 안산대학교에. 안산대학교의 첫인상은 내가 생각한 그대로였다. 대학생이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만큼 범상치 않은 능력을 가진 뛰어난 학생들. 이젠 세상에 없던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 수준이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 끊임없이 도전과 변화를 시도해온 역사. 그리고 오직 학생의 잠재력과 미래를 생각하는 명확한 교육 목표가 있는 안산대학교니까 가능한 얘기지. 그리고 히어로에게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든든한 지원군이지. 물론 훌륭한 교수님들도 빼놓을 수 없다고. 그래서 나는 안산대학교에 왔어. 원하는 능력은 뭐든지 배울 수 있고 언제든지 나를 도와주는 든든한 지원군도 있고. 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나의 동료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내 꿈이 이루어졌냐고? 글쎄, 궁금하면 직접 확인해 볼래?
나를 알아주는 대학 안산대학교.